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난리네요, 난리. 예, 자려고 했더니 또 하, 막 카톡이 와가지고 또 제미니한테 물어봤는데 철회가 불가능하다 그랬다고 그래가지고 하, 또 어, 그럼 나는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왜 나랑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다시 물어봤어요. 어, 챗지피티도 그래요. 계약상 권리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안 된다. 일반적으로 원칙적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일반적으로 원칙적으로는 안 돼요. 예, 증권신고서에 철회가 가능하다는 문구가 없으면 일반적으로는 안 돼요. 근데 뭐 철회에 대한 어떤 얘기도 없잖아요. 예, 그래도 원칙적으로는 안 돼요. 이 읽어보시면 왜 제미니는 원전 불가능이라고 했을까? 이 말이 맞긴 맞아요. 왜? 계약상 권리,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안 되거든요. 이 말이 틀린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 나오잖아요. 철회 가능 조항이 없으면 법적으로나 계약적으로 풋옵션 행사를 철회할 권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한 게 맞아요. 이건 뭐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예, 제가 뭐 이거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제미니가 틀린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보시면 실무 관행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면 계약상 권리가 없어도 발행사와 채권자가 서면으로 합의를 하면 이미 접수된 풋옵션 행사 청구를 무효 처리해주는 경우가 있다. 어, 이건 계약이 보장하는 권리가 아니라 회사 재량에 따른 예외 처리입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예. 원칙이 아니라 특히 발행사가 자금 유출을 막고 싶을 때 채권자와 딜을 하는 방식으로 종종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 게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나 예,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어, 발행사가 자금 유출을 막고 싶을 때 채권자와 딜을 하는 방식으로 어, 계약상 권리가 없어도 발행사와 채권자가 서면 합의를 하면 여기서 이제 뭐 실질적인 업무 처리는 예, 시, 업무 처리 실무 체크리스트가 나오잖아요. 아이알 채권 담당자 창구에서 공식 요청을 한다. 아, 그래서 조기 상환 청구 철회 의사, 채권자 정보, 뭐 계좌, 보유 수량, 청구 일시를 명시하면 회사 동의서를 수취하는 거예요. 양쪽 합의서죠. 그러니까 합의를 해야 되는 거겠죠. 예. 원상 회복 처리 방식, 뭐 이자 정산 여부, 수수료 유무를 문서화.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아, 너네들 그냥 풋옵션 행사한다 그랬잖아. 근데 철회를 해? 그럼 약간 좀 페널티를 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거를 이제 양쪽에서 합의를 하는 거예요. 야, 너네들 풋옵션 행사한다 그랬는데 철회한다 그래? 주가 올랐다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야, 약간 조건 바꿔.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문서화해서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예탁 결제원에 처리 기한 확인하는 거죠. 지급일이 구월 팔일이니까 그 이전에 행정 처리를 이제 완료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이러한 실무 체크리스트도 있고요. 예, 그래서 어, 합의에 의해서 어, 뭐 키는 회사가 들고 회사가 들고 있는 거겠죠. 채권자가 행사를 했다가 철회를 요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요렇게 예, 그 이자 정산 여부, 수수료 의무 분서화 바꾸는 겁니다. 기존과는 다르게. 예, 왜 페널티를 줘야 되니까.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어, 그리고 이 방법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이 방법만 있는 게 아니고 씨비를 이제 풋옵션 행사를 했잖아요. 투자자가. 그럼 발행사가 이거를 소각, 그 돈을 주고 소각하는 게 아니라 제삼자에게 재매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방법은 많아요. 예, 그 블, 에이치엘비 블로그에 나온 말대로, 예, 뭐 대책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럼 만약에 이게 안, 이거 안 한다. 만약에 철회, 철회를 하지 않는다. 어, 그러면은 이, 돈을 주지 않고 이 씨비가 씨비를 소각해야 되는 거잖아. 돈을 주고, 그죠? 씨비를 소각하는 거죠. 돈을 주고. 근데 이제 이 씨비를 삼자, 제삼자에게 재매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 이 경우는 어, 코스닥에서 어, 많은 예가 있습니다. 많은 예가 있어요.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예. 그리고 좀 좋진 않죠. 예. overhang risk, 잠재 매물 폭탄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 좋은 방법은 아닌데 이러한 방법도 있어요. 예, 씨비를 재활용하는 거죠. 네, <laughs> 예, 소각하지 않고 어, 재판매, 예, 재판매하는 겁니다. 재판매, 한마디로 말해서. 네, 이런 방법도 있고. 그래서 뭐 지금 이 합병, 어, 합병이래. 합병 철회가 아니라, 예, 풋행사 행사를 철회할 수 있는데 뭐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고, 그죠? 뭐 말씀드렸듯이 대주주, 예, 주식 담보 대출도 있고, 예? 진양호 회장은 정말 죽기보다 싫어하겠지만, 예, 뭐 엘레바, 엘레바 회사, 어, 기업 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 그쵸? 뭐 차입할 수도 있고, 차입은 뭐 근데 좀 힘들겠죠. 이사회에서 가만히 안 있겠죠. 그죠? 음, 많아요, 방법이야. 예. 그리고 뭐 삼자배정, 예, 십이, 예, 발행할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최악의 경우에는 진짜 우리한테 일반 유상증자를 때릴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이 가격에 되겠어요? 이거는 안 되죠. 누가 받으려고 그러겠어요? 주가를 올려놔야지. 주가를 갑자기 막 올린 다음에 구월 팔일 전까지 막 올린 다음에 유상증자, 유상증자 뭐 거의 뭐 승인됐다 이런 식으로 분위기 만들어 놓고 막 주가가 막 육만 원, 칠만 원 막 가고 있으면 그때 유상증자 우리 너네들이 알다시피 돈 없어.
일반인 배정으로. 물론 블로그에서는 어, 일반 유상증, 일반 유증은 없다고 말을 했지만, 음, 그런데 뭐 주가를 막 올려놓은 다음에 삼자 유증 때려버리면 삼자 배정 유증은 또 먹히겠죠. 그러니까 방법은 많습니다. 방법은 많아요. 예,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할 것이냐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거를 우리한테 빨리 알려줘야 되겠죠. 우리 어떻게 할 거야 하고 하지 않겠죠. 어느 날 갑자기 삼자 배정 유증, 어느 날 갑자기 어, 철회, 어느 날 갑자기 뭐 엘레바 기업 대출, 어느 날 갑자기 뭐 차입 발표를 해버리겠죠. 어, 그러니까 이게 확실해야 됩니다. 확실해야 돼요. 예, 그리고 뭐 부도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부도는 안 되고요. 아직 아니고요. 예, 그거는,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예, 말씀드렸듯이 어떤 그 대책이라는 거, 블로그에서 말했던 그 대책이 확실하게 우리에게 예, 알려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회의록에 대해서도 빠른 시일 내에 우리에게 알려줘야 돼요. 둘 중에 하나가 우리에게 확실하게 통보, 알려지면 주가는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일단 뭐 회의록은 기다려 보는 거고요. 그죠? 이제 어 십칠 일까지니까 십육, 십칠 일이 이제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십오 일은 또 휴일이고요. 예. 이번 주에 받는 건 확실하죠. 예. 그거를 이제 이미 받았을 수도 있고, 그거를 이제 우리에게, 예. 그리고 진양곤 회장은 알아요. 엘레바가 항서제약이랑 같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죠? 예. 그걸 이제 우리에게 아직 못 알려주는 이유는 회의록을 받은 다음에 알려줄 수 있어요. 그게 에프디에이 규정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요런 자금에 대해서도 오늘 반기 보고서가 나왔고, 이제 이 이후에 우리가 이제 돈이 얼마 남았는지 알았고, 대충 뭐 한 뭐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남, 남지 않았겠어요? 예, 돈 모자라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확실하게 우리에게 예, 알림을 줘야겠죠. 이 두 가지가 확실해진다면, 아니요, 둘 중에 하나만 확실해진다면 주가는 반등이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늦은 밤 자, 자려 그러다가 <laughs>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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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네, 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돼, 잘 돼야 되겠죠. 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